Go.
네, 몬테야 shift를 지금부터 할 건데 참 이게 평지라서 힘든 점이 엄청 많거든요. 이게 속도가 더 나면 스케일이 더 커지듯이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시범을 보여드리고 여러분들에게 뭐 다음에 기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몬테야 shift는 일단 nollie를 뛰는데 nollie가 이런 식으로 해서 등으로, 한시 방향 등으로 떠집니다. 이렇게. 이게 사람들은 참 무서워서 이게 힘든데 nollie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많이 아마 엄청 쉬운 기술이라고 되어 건데 제가 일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평지에서 잘 될지는 아닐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데크를 찍고 nollie를 찍고 감듯이 이 다리를 왼쪽 다리를 감듯이 이러는 기술인데요. 이게 보시는 분들은 쉬울지 몰라도 하시는 분들은 엄청 소수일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이게 기술을 한번 더 보여드릴 건데 저거들 잘 좀 보시고 따라 하십시오.
뭐냐, 와.
이 기술이 엄청 쉽죠? 보시는 분들은. 근데 조교들
되나 이게? 응? 뭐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 된다, 안 된다. 안 미끄러진다. 감각이 없다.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 저희가 일반 슬로프를 팝을 친다. 팝을 그냥 약간 이제 zipping에 pop out이죠. 점프를 해서 이런 느낌이죠. 근데 몸이 이런 느낌이지만 45도로 떠서 이런 느낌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게 좀 근데 pop out을 다 한 번씩 해보시면은 아마 감각이 더 빨리 들어올 거예요. Pop out.
응? 이게
점에서 pop out.
앞 노줄에 tail로요?
Ollie tap?
Ollie tap?
한번 형님의 시범을 한번 보여줘.
뒤를 밟으라고. 가봐.
형님 가려요. 안 보여요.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하면은 아마 더 나중에 기술이 더 쉬울 거야. 예. 뒷다리를 한번 찬다는 생각으로 하면은 아니지.
그냥 팝으로.
점프를
팝으로.
팝으로.
팝을 해서 이런 식으로 돼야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지. 그런 식으로 트러블은 안 되지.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법구.
자, 팝 아웃을 했어 우리가. 점프해서 탁 찍고 했어. 다 똑같아. 근데 중요점이 뭐냐면은 다 똑같아. 팝 아웃 하는 거. 근데 여기서 중요점이 뭐냐면은 떴을 때 어깨 로테이션을 이런 식으로 한시 방향으로 떼야 돼. 한시 방향으로. 널리를 빵 쳐서 이거 다 감아야 된다. 감아야 돼. 이렇게 감아야 되는데 지금 감는 사람이 없단 말이야. 이게 널리가 기술이 어려운 겁니다. 다시 한번 조교들 등으로 한시 방향. 그렇지. 이런 식으로 연습하다 보면 괜찮아요. 등으로. 그렇지. 시선 앞으로 봐야 돼. 맹군이 한 번 더.
뭐야, 안 도노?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널리를 빵 쳤을 때 시선이 이래 갈 수밖에 없어요. 한시방을 뛰니까 시선이 이렇게 갈 수 없지만 다리를 이렇게 엮었을 때 시선이 먼저 돌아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시선이. 그래야지만 다리가 이렇게 따라 돌아간다. 다리가. 이거 다시 한 번 더. 등으로 하고 시선 따라가고. 그렇지. 이런 식으로 하면은 기술이 스피드가 더 나면 더 커져요. 어마어마하게. 다시 한번. 맹군이 말고. 그렇지. 시선을 땅으로 두면 안 돼. 앞으로. 다리를 감을 때 앞으로. 그렇지. 그런 식으로 가야 돼요. 다시 한번. 여기 쪽에. 아니, 다리를 감아야 돼. 시선은 더 빨리 돌아야 되는 거겠죠.
예. 오케이.
오케이. 오, 빠른데, 습득.
예?
습득 빨라.
아니, 원래 배웠으니까요, 저는.
아,
저 배웠던 건데 안 하니까 감이 없는 거지.
자, 이제 알리결 3를 돌릴 건데요. 평지에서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J trick이라는 기술인데,
알리 3. 알리 1 도 안 되는데, 형님. 알리 1 해야지.
J trick이라는 기술인데,
좀 더 뒤로 가십시오, 형님.
예, 바닥에서는 아마 성공한 적이 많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한번 해보려는데 실패해도 뭐 어쩔 수 없죠 뭐. 슬로프에서는 진짜 간단한 기술인데 뭐 요 친구들도 다 하는 기술이고 하는데, 일단은 프레스를 이쪽에 먼저 줍니다. 프레스를 shift 프레스를 먼저 줍니다. 프레스를. 그러면 프레스를 먼저 주면 알리가 따라오겠죠. 알리 따라옵니다. 이렇게 프레스를 먼저 빵 눌러서 알리 따라오잖아요. 프레스를 딱 주고 알리 딱 따라오면 여기서 이렇게 잡는 겁니다. 이렇게 프레스를. 근데 이게 슬로프에서는 진짜 쉬운 기술입니다. 여러분들도 참 힘들겠다고 생각하시지만 바닥보다는 슬로프에서 제일 쉬운 기술이 이 기술입니다.
너무 싸워서 모르.
다 이 친구들 다 하고요. 이 친구 나 비춰줘.
저 감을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여기서 이렇게 돌려야지.
아예 안 되겠다.
안 되나?
아니 이건 저번에 했을 때 가면 못 잡았어요.
맞나?
예.
이거는 슬로프에서 진짜 쉬운 기술이에요. 여러분 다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몬토야가 뭐지? 몬토야 뭐길래 자꾸 스나이트를 보고 왜 몬토야 몬토야 이러지? 그런 거를 제가 바닥에서라 잘 안 되지만 여러분들에게 한 번쯤 보여주고 싶어서 오늘 연습 많이 했는데 연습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친구들도 다 할 수 있고요. 다 아까는 우리가 이제 프레스 주는 연습, 뭐 이런 연습, 이것만 하시면은 아마 다 가능한 기술이 몬토야 기술이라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이거 하고 프론트 3 하고 백 3 하고 이 영상을 마칠게요.
이씨 안 돌아간다. 씨.
일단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잘는 안 되더라고요, 오늘 하니까. 이 땅이 이제 많이 잡아서 그래서 데크가 잘 안 돼, 말을 안 듣긴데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몬토야 3는 무조건 ollie 180를 칩니다. Ollie 180를. Ollie 180가 서서 데크를 잡고 있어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슬로프를 내려갑니다. Ollie 180 빵 칩니다. 컷.
컷.